자, 후반부 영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배터리 문제 때문에 제가 조금 영상을 끊었는데요. 하여튼 양해 말씀 좀 드리고, 일단 우리 두 번째 영상에서는 자, 우리 올해 이제 마지막 가을 학기를 마무리하면서 저희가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한 학기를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저희가 PR과 미디어와 PR에 대한 이야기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 미디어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89년도에 공부할 때와 그 다음에 막 90년대 후반, 2000년대 초반에 여러분들 사회생활을 시작할 때하고는 너무나 다른 환경이 됐기 때문에 그만큼 많은 영역에서 미디어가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어찌 보면 저희가 지금 이렇게 비대면 수업을 사실은 잘 해낼 수 있는 것들도 결국에는 기술 발달로 인한 미디어의 어떤 그런 고도화로 인한 그리고 또 다양화로 인해서 제가 가능해졌다는 것들을 여러분들 저와 함께 지금 몸소 체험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좀 더 이해는 우리가 어렵지 않을 거라고 좀 보여집니다. 자, 어찌되었던 자, 저희가 빨리 또 시작해 보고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제가 올해 봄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만, 봄인가 여름인가 좀 됐을 때 제가 광화문 쪽 나갔더니 동아일보 사옥에 이렇게 꿈이 뭐예요 라고 하는 자, 그런 사인문을 제가 좀 봤습니다. 일단 두 가지 이중적인 의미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꿈이 뭐예요 라고 하는 게 이제 꿈이라는 것들을 몰라서 이제 사실은 이게 좀 가능성은 희박하지만 자, 이렇게 질문을 던진 듯한 자, 그런 용어였던 것 같기도 하고요. 질문이었던 것 같기도 했고, 한편으로는 그냥 우리가 일상적으로 아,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꿈이 뭔지를 물어보는 어떤 그런 직접적인 질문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뭐 아시는 것처럼 이미 저희가 수업 시간에 다 이제 공유했습니다만, 저희가 이번 학기에 어떤 그 브랜드에 대한 가치를 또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또 기업의 가치나 이런 것들은 결국 개인의 어떤 꿈과도 연계가 된다라고 해서 저희가 좀 꿈을 이루기 위한 어떤 그 Dream Comes True라고 하는 그런 제목으로도 저희가 또 수업을 진행하기도 했죠. 그래서 마지막도 저희가 꿈이라는 어떤 키워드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되어졌습니다. 물론 되게 추상적이죠, 사실. 그리고 또 많은 뭐 여러분들 영역에서 또 꿈에 대한 이야기를 또 들어보셨을 거고, 또 아니면 지금도 뭐 사실은 많은 또 꿈들을 또 찾아가시는 그런 학생들도 계실 거라고 보여집니다. 아니면 나는 또 견고하게 또 꿈이 또 이루어진 뭔가 좀 설정되어 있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고요. 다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미 찾으신 분도 상관없고요. 또 아니면 찾지 못했던 분도 또 상관이 없습니다. 저희는 자, 꿈이라고 하는 어떤 그런 키워드를 통해서 저희가 이번 학기 또 한번 좀 확장을 해서 거꾸로 이제 확장이죠. 아까는 기업으로 시작해서 어떤 개인으로 왔다라면, 자, 반대로 이제 개인으로 시작을 해서 이제 우리가 좀 그 꿈들을 내가 속한 어떤 조직들, 또 아니면 회사, 뭐 기업일 수도 있겠고요. 그래서 좀 더 확장된 개념으로 또 반대로 한번 역발상으로 한번 생각해봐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이 사진 한번 여러분들에게 한번 넣어보고 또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자, 졸업을 앞둔 시점이잖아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의 꿈은 자, 안녕하신지 한번 제가 좀 여쭙고 싶습니다. <laughs> 사실 저한테도 뭐 사실은 어떤 그런 생소한 그런 질문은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의 꿈은 지금 현재 안녕하신지 한번 저희가 한번 이번 시간을 통해서 잠깐 돌아보고 다시 한번 꿈을 설정해 볼 수 있는, 또 아니면 조금 더 강화할 수 있는 자, 그런 시간이 되기를 좀 바라봅니다. 자, 저희가 성장이라고 하는 자, 그런 키워드를 제가 이번 학기 초에 말씀드렸었고요. 저는 항상 늘 어떤 과목이 되었던 자, 이 성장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항상 자, 학기 초나 아니면 학기 말에 제가 다시 한번 언급을 합니다. 여지없이 여러분들하고 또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단지 저도 역시 조금씩 조금씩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작년에 똑같은 성장이란 키워드로 여러분들하고 만났다 하더라도 자, 또 올해 또 역시 키워드로 성장을 제가 선택했다 하더라도 좀 약간 좀 더 고도화됐다고 할까요? 자, 이렇게 어떻게 보면 그 자체도 하나 성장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게 되어지긴 하는데, 자, 보시면 제가 김종국 씨를, 런닝맨의 김종국 씨를 자꾸 모델로 해서 능력자라는 얘기를 잠깐 소개해드렸었죠. 그리고 저는 여기다 더 하나 넣어서 전문가라는 것도 한번 넣어보고 싶었습니다. 스페셜리스트. 자, 여러분들 제가 자, 성장에 대한 두 어떤 그 바퀴를 설명해 드렸었죠. 자동차가 뭐 성장이라는 어떤 하나의 어떤 뭐 그런 뭐라고 할까요? 그런 대상체라고 한다면, 자, 그 자동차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자, 지식과 인성이 밸런스가 맞아야 된다는 얘기를 했었죠. 그러니까 지식만 너무 많아도 안 되고, 또 그렇다고 해서 인성만 너무 좋은 것도 약간 뭐 균형감 있지 않다라고 했었고요. 결국에는 능력자가 되기 위해서는 지식과 인성의 자, 두 어떤 그런 영역들이 잘 밸런스가 맞게 성장해야 된다는 얘기를 했던 겁니다. 그렇죠? 그래야지만 자동차가 굉장히 빠르게 나갈 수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거고, 언덕에서도 자, 힘을 단단하게 받을 수 있다는 얘기를 좀 설명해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여러분들에게 자, 아마 올해가 더욱더 아마 의미가 좀 있을 것 같은데요. 그 무엇보다도 건강. 그렇죠? 아마 제가 이번에는 학기 초에도 잠깐 언급을 했던 것 같습니다만, 아무리 훌륭한 지식과 아무리 뭐 훌륭한 인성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자, 여러분들이 자, 건강을 잃게 되면 자, 여러분들이 뭐라고 할까요? 이게 아무로 뭐 이게 쉽지 않죠. 그러니까 능력자로서 또는 전문가로서 성장하기에 자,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건강에 대한 자, 그런 스펙들도 제가 좀 다시 한번 쌓기를 바란다고 말씀드렸고요. 이제 그것도 좀 쉽지 않은 게 요즘에는 다 홈트라고 해서 집에서 다 운동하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뭐 우리가 뭐 각종 우리 뭐 피트니스 센터라든가 그다음에 요가, 또 필라테스 뭐 등등 운동을 할 만한 그런 장소들이 대부분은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서 문을 다 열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이 이제 많이 되다 보니까 되게 안타깝게도, 자, 하여튼 여러분들이 자, 개인적으로 자, 그런 집에서든 아니면 뭐 내가 좀 가볍게 뭐 주변 뭐 동네를 산책을 하시던 간에 자, 그런 프로그램들을 하나 만드시는 것도 의미가 있지 않을까. 이번 겨울방학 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자, 그렇고요. 자, 결국은 자, 저는 여러분들에게도 자, 다시 한번 돌아와서 여러분의 꿈이 아까 이야기했던 꿈들도 자, 조금씩 자, 한 뼘 더 성장하기를, 더 성장하기를 좀 응원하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자, 꿈도 성장한다고 얘기를 말씀드렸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 초등학교 때 갖고 있던 꿈들을 자, 지금 다시 이제 대학을 졸업하시는 입장에서는 또 역시 또 아마 그대로 갖고 계신 학생들도 계신 하겠습니다만 대부분 많이 바뀌셨을 거라고 보여져요. 대부분 그게 뭐냐면 성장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의 꿈도 자, 더욱더 성장하기를 제가 간절하게 또 바라고 또 응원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시 제가 PR 쪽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이제 꿈에 대한 이야기는 아까 다시 앞서서 자, 기업들의 가치 사명 이런 얘기를 했던 거였고요. 그렇죠? 개인으로도 역시 자, 그런 가치 사명들이 자, 꿈으로 연결이 된다는 얘기를 했던 거고, 제가 아마 첫 시간 아마 그 소셜 미디어, 그 홍보 프로젝트 실습 아마 초반부 수업 때 아마 소개를 해드렸었을 거예요. 뭐냐면 우리가 강남구 이렇게 또 뉴욕의, 그쵸? I love New York 캠페인 같은 거 보여드리면서 이제 도시 브랜드라는 것도 이제 생겼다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자, 도시 브랜드를 하기 위해서 이제 많은 자, 그런 우리나라 같으면 강남구가, 그쵸? 그러니까 지금 미미위 캠페인을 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습니다만, 그건 미디어를 활용해서 그런 지역민들과 소통을 하기 소통을 하고 있다는 거죠. 또 한편으로 시설까지도 만들었어요. 제가 이제 그 수업 뒤에도 제가 다니면서 계속 유심히 봤거든요. 왜냐면 저희도 사무실이 서초구에 있기 때문에 강남구 쪽은 너무나도 가까운 동네이기도 하고요. 또 한편으로 클라이언트들이 또 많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왔다 갔다 또 제가 또 이제 미팅을 할 때마다 유심히 사진도 찍어놓고 또 관심 있게 봤는데 그 사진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자, 보시는 것처럼 자, 우리 K-팝이죠. 자, 현존하는 자, 대한민국 광고 5개 광고의 가장 랜드마크입니다. 그래서 미미위 캠페인 아까 자, 한번 설명해 드렸었던 거고요. 자, 이렇게 굉장히 초대형 매체들을 활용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렇고 자, 저희 회사 매체이기도 합니다. 바로 자, 이 K-팝 아래 내려오면 자, 이렇게 코엑스 밀레니엄 광장이라고 해서 2호선 삼성역과 그 다음에 스타필드 코엑스를 연결하는 연결 접점에 있는 매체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역시 똑같이 나오고 있죠. 자, 미미 캠페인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이것도 신받다 했습니다. 자, 뭐였냐면, 제가 이게 마을버스 쉘터로 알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자, 이 쉘터 의자에 미미 강남이라고, 자, 이렇게 어떤 캠페인들을, 자, 이렇게 좀 수놓아서, 자, 우리가 그 교통수단을 이용하시는, 자, 이용객들에게, 그런 시민들에게, 자, 미미위 캠페인들을 계속해서 고지해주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자, 이렇게 도시 브랜드의 어떤 홍보를 위해서, 자, 이렇게 계속해서 미디어를 활용하고 있다는 것들을 기억해 두시고, 또 한편으로, 자, 시설, 교통시설이나 이런 것들도 역시, 자, 같이 협업을 해서 계속해서 캠페인을 전개하고 있다는 것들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자, 미디어가 굉장히 우리의 삶의 영역에, 아니면 또 심지어는 우리 지자체에도, 자, 그러니까 많이 또 이제 깊숙하게 연관이 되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자, 우리 미림씨, 재호씨, 예슬씨, 영은씨, 또 영준씨, 그리고 보현씨, 민석씨, 석호씨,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으로 효원씨까지 총 9명의 우리 학생들께서 제 수업을 들어주셨는데, 이 9명 우리 혹시 빠지신 분 있으면 좀 얘기해 주세요. 제가 이게 좀 막 정리하다 보니까, 제가 지금 아시는 것처럼 광고 홍보 캠페인하고 또 같이 하다 보니까 좀 약간 좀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우리 9명의 학생분들, 지금 여러분의 이름이, 그러니까 제가 좋은 브랜드가 되기를 좀 또 응원합니다. 제가 여러분들 늘 말씀드렸습니다만, 여러분들 각자 갖고 계신 이름들 자체가 일반 기업으로 따지면, 자, 이제 브랜드의 시작이라고 얘기를 했죠. 네이밍. 그쵸. 그래서 모든, 자, 그런 브랜드들, 기업들이, 자, 브랜드 명을 처음에 이제 설정을 하는 것부터 시작한다고 했습니다. 그렇죠. 마케팅의 시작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여러분들 이름 석자에 걸맞는, 그래서 아마 제가 과제도 한번 내드렸었죠. 자, 그런 세상에 널리 진짜 좋은 브랜드로서 알릴 수 있기를, 자, 그렇게 또 인정받기를 또 간절히 또 마지막 이 종강 때에 여러분들 또 바라고 또 응원합니다. 여러분들 진짜 어디 가서도 어떤 영역에서든 여러분 이름 석자를 대었을 때, 아, 진짜 같이 일해보고 싶은 사람, 자, 인정받을 수 있는, 자, 그런, 자, 브랜드가 되기를 다시 한번 제가 좀 소망을 하고요. 자, 우리 덕분에 캠페인이죠. 덕분에 캠페인. 자, 여러분의 앞으로의 CSR 덕분에 여러분들 더욱 살아볼 만한 세상이 되기를 좀 바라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이 좀 더 살아볼 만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가치 있는 세상이 되기를 좀 바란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자, 뭐 CSR을 뭐 늘 제가 이번 주, 올해 뭐 이제 가치 사명 그 다음부터 나왔던 가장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였죠. 여기 기업들의 사회적인 어떤 책임들 얘기를 했었는데, 자, 여러분도 만약에 브랜드가 된다고 하면 당연히, 자, 사회공헌적인, 자, 그런 활동들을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좀 말씀도 드리고 또 기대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 다른 분들이 여러분들 덕분에 아, 진짜 세상이 따뜻하고 살아볼만 하네요라는 어떤 그런 여러분들이 그런 좋은 말들을 듣기를 바랍니다. 물론 그런 말들을 듣고자 하시는 건 아니겠지만 여러분들이 이런 어떤 선한 영향력을 끼치셔서 또 다른 사람들이 또 역시 이어서 지난번에 뭐 우리 ice bucket challenge랑 뭐 다 보여드렸었잖아요. 자, 이렇게 좀 더 좋은 또 세상을 만드는데 여러분들이 그 하나하나 행동들이 좀 영향을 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저 개인적인 CSR 활동을 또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다시 한번 여러분들 덕분에 저도 역시 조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또 한 뼘 더 또 성장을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자, 진짜 여러분들 이름 석자, 여러분들의 브랜드를 자, 통해서 사회가 따뜻해지기를 다시 한번 좀 바라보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런 키워드를 한번 좀, 이런 주제어를 한번 좀 드려보고 싶었어요. 어떻게 삶을 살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입니다. 자, 제가 늘 어떤 과목에서든 여러분들에게 꼭 한 번씩 마지막으로 한번 질문 드리는 내용들인데요. 자, 어떤 이들은 그냥 주어진 환경에 아마 순응해서 살아가실 겁니다. 자, 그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의미 있는 일들일 거고요. 당연히. 자, 하지만 저는 조금 더 살아내기를 좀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 더 역경이나 이런 게 닥쳐와도 능히 이제 극복해낼 수 있는, 자, 그렇게 되려면 당연히 여러분들의 꿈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아마 극복이 가능할 겁니다. 그러니까 기업들도 가치 사명을 만드는 것들은 다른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경영이 가능할 수 있게끔 하는 거거든요. 지금처럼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창궐을 해서 사실은 많은 기업들이 많이 지금 진짜 도산도 하고 그 다음에 문을 닫기도 했잖아요. 자, 근데 아직도 그래도 그런 어떤 어려운 시기들을 극복해낼 수 있는 기업들은 자, 이런 어떤 기업 철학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기업이나 개인이나 자, 이렇게 진짜 자기의 어떤 그런 가치 사명과 꿈을 갖고 있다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얘기. 자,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힘든 역경이 닥쳐오더라도 살아낼 수 있다는 것들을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사회와 우리가 이해관계자 얘기 많이 했었죠. Stakeholder. 자, 호흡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간절히 좀 바라봅니다. 혼자만 잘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같이, 자, 우리가 좀 더 그늘진 곳, 어려운 곳까지도 여러분들이 찾아내서 같이 호흡할 수 있는, 자, 그런 삶이 또 그런 가치 있는 삶이 되기를 다시 한번 좀 바라보고요. 여러분들 꼭 여러분들의 꿈을 가지고 살아낼 수 있도록 당부를 드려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거의 이제 뭐 중후반입니다. 거의 이제 끝나가는데요. 제가 연예인, 자, 우리 이영자 씨, 자, 우리 MBC 예능 프로그램이죠. 우리 전참시라고 해서 우리 매니저들과 같이 나오는 프로그램인데, 2018년도에 우리 이제 군부대 강연을 좀 하셨었어요. 그러니까 32사단에 가셔서 강연을 하셨었는데, 이때 그 토끼와 거북이라는 그런 내용으로 우리가 이제 뭐 이솝우화이죠. 여러분들 이제 우리 경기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아실 건데 당연히 이제 토끼가 이길 줄 알았는데 거북이가 이긴다라는, 뭐 지금 뭐 따로 해석하시는 분들을 보면 뭐 당연히 이제 토끼가 이겼을 거라고 얘기를 하시겠습니다만, 이제 그 내용의 어떤 팩트보다는 자, 그 주는 교훈을 좀 저희가 좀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자, 이영자 씨가 자, 이런 이야기들을 하셨었어요. 뭐냐면, 자, 토끼와 거북이 얘기를 자, 처음에 우리 군 장병들에게 어떤 그런 화두로 던지시고, 자, 답을 자, 마지막 이제 강연이 끝날 때 해주겠다고 얘기를 하시면서 그 중간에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나도 모르게 왜곡된 내 안의 열등감들 얘기를 하셨고, 그 다음에 체전에서 박살냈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셨었습니다. 결국에는 자기 스스로 만들어낸 열등감을 이제 극복해야겠다라고 얘기를 하셨던 거였거든요. 자, 요는 뭐냐면, 실제 우리 이영자 씨가 우리 부모님이 과거에 이제 생선, 우리 이제 가게를 하셨는데 비린내가 많이 났겠죠, 당연히. 자, 그래서 몸에 많이 배어 있다 보니까 아이들에게 뭔가 놀림받거나 이런 것들이 싫어서 매번 이렇게 냄새를 맡는 습관들을 가지셨나 봐요, 자연스럽게. 그래서 지금까지도 아마 그런 습관들을 아마 계속해서 갖고 계시다는 얘기를 하시면서 그게 본인한테 굉장히 큰 열등감이었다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그런 어떤 고민들, 그런 걱정들이 한 번도, 그러니까 한 번 모르겠습니다. 실제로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그렇지 않았다고 얘기를 하시는 거죠. 그리고 그때 나왔던 패널들께서도 한 번도 그런 것들을 인식하지 못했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 뭐냐면, 내가 좀 더 스스로가 계속해서 뭐라고 할까, 특히 이제 좋지 않은 것들을 생각할 때는 계속해서 그걸 확대 해석을 하게 되거든요. 이제 그게 결국 뭐냐면 나를 되게 열등하게 만드는 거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거북이가 토끼한테 우리가 딱 알 때는 야, 질 거 뻔한데 뭐하러 시합하자고 얘기를 했지? 왜 도전을 하지라고 했겠지만, 자, 거북이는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만약에 그런 열등감이 있었다고 한다면 아예 시합을 하자고 얘기도 안 했을 텐데 했다는 얘기는, 자, 거북이는 자, 그런 열등감이 없었기 때문에 토끼에게 당당하게 시합하자고 얘기를 했고요. 또 중요한 건, 자, 그 우화가 주는 어떤 교훈이, 자, 최선을 다해서 자기의 어떤 페이스대로 계속 정진했더니, 자, 결국에는 좋은 결과가 나왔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는, 자, 열등감, 저도 마찬가지로 외람됩니다만 저도 사실 이렇게 좀 스스로가 만들어내는 열등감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럴 때마다 되게 힘들어요. 제가 반백년을 살았지만 아직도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나 싶을 정도로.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 경험으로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그런 열등감을 계속해서 가지시기보다는 잘 털어내시고, 오히려 자, 그것들을 극복해, 아까 얘기했죠. 극복해야 된다는 얘기 말씀드렸습니다만, 자, 극복을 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자, 삶의 방향성을, 패러다임을 자, 바꿀 필요가 있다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자, 당당해지시기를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자, 진짜 이 세상의 주인공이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가진 것들에 대한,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지난번에 한번 다 실습해봤죠? 자, 소중하고도 적어봤고요. 그렇죠? 자, 그렇게 한 이유도 바로 그런 것들인 거거든요. 내가 갖고 있는 것들이 열등한 것들이 아니라 진짜 소중한 나의 것이라는 것들을 다시 한번 되새겨 볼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그 19년도에는 이제 우리 송 팀장님이라고 돼 있죠? <laughs> 우리 송성호 팀장님. 자, 이영자 씨 매니저 그 당시에요. 지금 이제 실장으로 이제 승진이 되셔서 이제 지금 빠지셨습니다만, 자, 19년도에 평택, 우리 지역사회죠. 국제대학교에서 강연을 하셨습니다. 아마 엔터테인먼트 학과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만, 자, 과연 자, 매니저 역할이 뭐냐에 대한 얘기를 갖고 아마 하셨는데, 보시는 것처럼 자, 내 연예인이 무대에서 상을 받게 하는 게 매니저 역할이다. 굉장히 진짜 원칙적인 얘기죠. 자, 근데 중요한 게 자, servant 리더십이라고 해서 섬김의 리더십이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결국은 내가, 자, 그럼 여러분들 아마 똑같을 거예요. 조직에 들어가시게 되면 내가 먼저 나를 막 빛내게 하려고 하면 사실 오히려 더 뭐 표현이 그렇습니다만 왕따를 당하거나 아니면 또 거꾸로 손가락질 받을 수 있는데, 진짜 조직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게 되면 자, 그만큼 조직이 성공을 했다, 회사가 성공을 했다라면 그 공이 또 돌아옵니다. 자연스럽게. 물론 그 공을 보고 하는 건 절대 아니겠지만 자, 마찬가지가 되겠죠. 어쨌든 여러분들이 자, 조직에 들어가시면 자, 본인의 발전도 되게 중요하죠. 당연히. 하지만 조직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지, 무엇을 내가 섬길 수 있을지를 여러분들이 자, 한번 고민해 보신다면 훨씬 더 빠르게 성장할 수 있다고 보여지고, 또 하나는 한편으로 협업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자, 협업의 대명사 최근에 자, 토트넘의 손흥민 선수와 케인의 어떤 합작골들이 계속해서 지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거의 뭐 유로파리그에서 이제 뭐 이제 아마 제가 볼 때는 제가 정확하게 그 듀오를 제가 기억하지 못하긴 합니다만, 어쨌든 아마 신기록을 세울 수 있을 거라고 이제 얘기를 하죠. 아마 5골 정도만 이상만 합작하게 되면 아마 이제 넘어설 거라고 좀 보여지는데, 중요한 것보다 자, 코로나 시대에 이제 함께 해야 된다는 겁니다. 혼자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없다라는 생각을 제가 실제 많이 경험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협업, servant 리더십, 자, 다 어떻게 보면 전혀 다른 이야기들이 아니라 다 상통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고 싶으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늘 자, 협업하겠다는 어떤 마음, 자, 그리고 섬기겠다는 마음을 가지시면 자, 분명히 인정받을 수 있는 자, 그런 자, 전문가가 될 수 있다고 단언컨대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자, 이번 학기, 자, 그리고 4년 동안에 뭐 남학생들은 이제 군대까지는 좀 더 길겠지만 대학생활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벌써 이제 108년이 됐어요. <laughs> 평택대학교가. 자, 그 가운데 여러분 4년을 또 같이 했다라는 것들이 또 큰 의미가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여러분들, 자, 다시 한번 수고 많으셨다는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자, 마지막 겨울방학입니다. 자, 유정의 미를 거두시기를 바라겠고요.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지식적인 거, 인성적인 거 다 좋고, 자, 특히 건강에 대한 부분들 잘 챙기시길 바라겠고요. 자, 아직 시간이 좀 남긴 했습니다만 여러분들, 자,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자, 여러분들 너무 수고하셨고요. 자, 우리가 다음에 또 좋은 인연으로 만나기를 다시 한번 바라면서 여러분들 이번 학기 마지막 인사를 드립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